도형의 활용 두 번째입니다. 자, 이번에는 어떤 거냐면 부피나 어떤 넓이를 구하라고 묻는 것이 아니라 부피 넓이를 가르쳐주고 오히려 가로의 길이, 세로의 길이 혹은 높이, 반지름 이런 것들을 거꾸로 물어보는 경우를 얘기합니다. 자, 이 문제를 통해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육면체의 밑면은 한 변의 길이가 삼 에이 제곱인 정사각형이다 그랬어요. 그러면 세로의 길이에 해당하는 것도 삼 에이 제곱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고요. 이 중면, 직육면체에 주어진 부피가 팔십일, 팔십일 에이 여덟 제곱, 그 다음에 비의 제곱이라 할 때 이 직육면체의 높이가 얼마겠느냐, 바로 높이를 묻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나온 부피를 통해서 우리가 식을 세워주고 그 식에서 높이를 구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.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은 부피 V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라고 얘기했습니다. 밑넓이는 바로 삼 에이 제곱 곱하기 삼 에이 제곱이죠. 즉 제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밑면인 정사각형의 넓이가 나오게 되겠죠. 여기에다가 높이 h를 곱하고 그 곱하게 되면 그것이 부피 V가 되니까 팔십일 에이의 여덟 제곱 B의 제곱이 된다는 사실이에요. 바로 여기에서 요 식에서 바로 h를 구해달라는 뜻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간단히 해보면요. 삼, 삼은 구, a의 네 제곱이 되겠고요. 곱하기 h, 그 다음에 팔십일, a의 팔 제곱, b의 제곱 이렇게 된다는 거 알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 양변을 구 에이 네 제곱으로 나누게 되면 이제 지워지게 되는데 구로 팔십일을 나누면 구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a 네 개가 없어지면서 팔이 사로 바뀌고요. 그 다음에 b는 나눌 게 없죠. 그러면 이제 h만 남게 되는 건데 이 h는 그러면 뭐가 되느냐? 바로 구 에이 네 제곱 b의 제곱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문제 풀어보기 보도록 할게요. 가로의 길이가 육 에이 제곱, 그 다음에 어, 이것의 직사각형의 넓이가 그랬어요. 아이고, 요건 직사각형이죠. 그러니까 직사각형을 한번 그려보면요. 가로의 길이가 육 에이 제곱이라고 했고요. 그 다음에 세로의 길이는 현재 모릅니다. 그것을 구해달라는 뜻이고요. 넓이가 얼마라고 그랬냐면 이십사 에이의 세제곱 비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자, 그러면 이때 세로의 길이, 세로의 길이를 구해달라는 뜻이니까 이 직사각형의 넓이 이십사 에이의 세제곱 비는요. 가로의 길이 육 에이 제곱과 그 다음에 세로의 길이를 이렇게 곱해서 바로 이십사 에이 세제곱 비가 된다, 이런 의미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양변에서 지울 걸 지워보면요. 육으로 지우면 육, 사, 이십사. 그러면 A 두 개 지우면 삼이 없어지고요. 더 이상 지울 게 없죠. 자, 그래서 우리는 세로의 길이가 얼마라는 것을 알 수 있냐면 사와 그 다음에 A 하나 남았고요. B 하나 남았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. 이렇게 해서 정답은 사 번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.
자, 쌍둥이 문제입니다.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밑면의 가로의 길이가 사 에이 제곱, 그 다음에 세로의 길이가 육 비. 높이는 주어지지 않았죠. 이 직육면체의 부피가 얼마라고 그랬냐면요. 칠십이 에이의 네 제곱, 비의 제곱일 때 이 직육면체의 높이는 어떻게 되겠느냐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밑넓이부터 구해야 되겠죠. 요 밑넓이는요, 가로 사 에이 제곱 곱하기 그 다음에 세로 육 비가 되겠고요. 여기에다가 높이 에이치를 곱해서 부피를 만드는 거죠. 부피는 칠십이 에이의 네 제곱 비의 제곱이 된다는 거 알 수가 있네요. 자, h 앞에 있는 사 에이 제곱 곱하기 육 비로 양변을 나누어 주면 되는 건데요. 어, 나눗셈으로 굳이 바꾸지 않아도 지워낼 수가 있겠죠. 어, 일단 숫자는 사, 육에 이십사, 이십사의 세 배를 하면, 이십사의 세 배를 하면 칠십이가 되니까 바로 삼이 된다는 거 알 수 있고요. A 두 개 지우면 사였던 게 이로 바뀌게 되고요. B 하나를 지우면 이가 사라지게 되죠. 그래서 높이 h에 해당하는 것은 숫자 삼, A는 두 개, 그 다음에 B는 하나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정답은 사 번이라는 사실 알 수가 있겠습니다.